이렇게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주여, 거룩한 바보로 살게 하소서. 거룩한 바보로 살게 하소서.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주여, 바보스러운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믿는다는 게 바보가 된다는 말입니다. 똑똑한 사람은 믿지 않습니다. 믿음이란 지식이나 경험이나 관념이 아닙니다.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반쪽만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냥 하나님을 믿는데 반만 믿는 거예요. 나머지 반은 내가, 내가, 내가 복음을 가지고 삽니다. 어쩌면 찬송가를 바꿔야 할지 모릅니다. 찬송가 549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하고 나가야 되는데 붙이기를 내게 손해가 되게 하지 마시고 하고 붙이는 거예요. 절반의 하나님이죠. 절반의 하나님. 하나님은 온전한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시고 온전하게 이루게 하십니다. 남의 것을 차지하는 자라는 뜻을 가진 야곱, 남의 것을 움켜잡는 야곱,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인생 후반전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곱의 하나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으로 찬송하고자 합니다. 먼저 결코 손해보지 않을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손해가 아니다. 그건 뭐냐? 기도하는 일이다. 기도하는 일은 손해보지 않는 일이다. 하나님은 그 누군가를 진정으로 간절히 누군가 기도하고 있을 때 비로소 때가 찬 덮개, 아, 됐구나. 그동안 덮어놨던 걸 열어야 되겠다. 하나님의 계획 진행을 이제 열어야 되겠다 하시면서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체하실 때는 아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직 내가 내 뜻을 찾지 못하고 있구나. 그래서 지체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하라고. 야곱의 여정에는 기도 생활이 계속 쐐기처럼 박혀 있습니다.
분주한 일상의 삶에서 무엇 하나를 줄이고 기도의 시간을 넣을 수 있겠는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기도할 시간이 없어서. 그러면 뭘 뺄까? 뭘 빼고 기도의 시간을 넣을까? 그렇습니다. 야곱의 삶의 굴곡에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람의 행위보다 하나님의 택하심이 앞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이 앞서 있다. 쌍둥이로 태어난 야곱과 에서가 서로 다른 인생으로 살게 되는데 여기에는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작정할지라도 그에 대한 최선의 응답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쌍둥이를 주셨고 그 쌍둥이 중에서도 5분 늦게 태어난 야곱을 약속의 자녀로 택하셨습니다. 창세기 25장 23절이 그겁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야곱을 언제 받아주셨습니까? 순리적으로는 형 에서가 장자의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에서가 아닌 야곱을 장자의 복으로 받을 자로 정하셨습니다. 야곱이 에서보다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더 신앙이 돈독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은혜의 하나님이 받아두셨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죄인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이 그 말씀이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그 다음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도 믿음도 구원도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의 선택이 우선이지만 더하여 사람의 선택도 중요합니다. 야곱이 죽 한 그릇과 바꾼 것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가 아니라 장자의 명분이었습니다. 장자의 명분을 그 대신 가지고 왔습니다. 팥죽 한 그릇을 형에게, 배고파하는 형에게 달라고 하니까 주고, 그럼 장자 내가 할게요. 어느 날 형 에서가 이러한 일로 인하여 분노를 하게 되고 결국 형의 낯을 피하여 집을 떠나게 된 야곱의 여정에서 돌베개를, 날이 저물어서 돌베개를 베고 잠에 들었습니다. 이슬을 이불 삼아 잠을 잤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꿈으로 임하셨습니다. 야곱은 하늘과 땅 사이에 선 사닥다리의 꿈을 꾸었습니다.
창세기 28장 12절 이하가 그 말씀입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말씀이 임했죠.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14절에는 네 자손이 땅의 티끌과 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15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 엄청난 은혜입니다. 내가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는다. 오늘 제목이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그 사닥다리를 자신이 만들고 하나 더 하나 더 자신이 만들어 놓고 기어 올라갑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믿음이란 내 뜻을 하나님 뜻 앞에 내려놓는 게 믿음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받은 믿음으로 그 사닥다리를 놓으시고 내려오시는 그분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에 주 예수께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에게 내려오셨습니다. 이제 야곱은 잠에서 일어나 그곳 이름을 루스라는 이름에서 베델로 바꾸어 불렀습니다. 18절 19절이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자, 이름의 뜻을 알면 의미가 분명해집니다. 루스는 분리라는 뜻입니다. 분리, 나뉘어진다라는 것, 분리된다. 근데 베델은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분리와 다툼이 될 수밖에 없는, 사실 형과 분리됐잖아요. 분리와 다툼이 될 수밖에 없는 삶의 자리가 오히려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구나. 여기가 하늘의 문이구나. 여기서 베델, 곧 베델에서 야곱은 세 가지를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서원. 그건 평생 내가 이것을 지키겠다는 얘기죠. 오늘도 서약을 했잖아요. 서원을 합니다. 그 세 가지는 이것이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곧 믿음의 삶을 서원했어요. 나의 하나님, 평생 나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이건 뭐예요? 예배의 삶을 서원했어요. 내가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11조를 드리겠습니다. 곧 은혜 받은 자로서의 삶을 서원했습니다. 아, 내 것이 내 것이 아니구나. 다 하나님의 주시는 것이구나. 그래서 열의 하나를 떼어 드림으로 인해서 그걸 확증하게 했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했습니다. 사탄이 시험하지 않게 했습니다. 11조의 그 자체가 능력이 있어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한 야곱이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29장 20절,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외삼촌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그 딸 라헬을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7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기나긴 7년을 하루 이틀. 저도 39년을 번동평화교회에서 초대 목사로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저도 거기에다 넣고 싶어요. 며칠 간 것 같아요. 사랑은 시간을 순간에서 영원으로 옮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의 삶이 곤고하고 따분한가요? 그러면 사랑하는 삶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따분한 시간이 아니라 영원히 즐기는 시간이 됩니다. 이제 야곱이 형이 있는 고향 땅으로 돌아갈 때가 됐습니다. 야곱이 20년 만에 대가족과 함께 양떼, 소떼, 낙타떼를 거느리고 형 에서가 있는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큰 두려움이 짓누릅니다. 떠날 때도 너 죽어 했던 형 에서인데 내가 돌아가면 형이 나를 해치지 않을까? 아니나 다를까 형 에서가 뭐 야곱이 온다고? 야곱이 온다고? 자기가 데리고 있는 일종의 군대 400명을 데리고 나갔어요. 4명도 아니고 400명을 데리고 나가서 이것을 그냥 야곱은 절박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야곱에게는 하나님 앞에 홀로 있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홀로 있는 시간. 그동안 나를 둘러싼 사람들, 첫 처와 자식들, 각종 재산들, 그것이 나를 만들어주는 게 아니지 않느냐. 이제 다 먼저 보내고 홀로 남게 됐습니다. 야곱은 뒤에 홀로 남아 얍복강가에서 사생결단의 기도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상 하나님이 그를 기도의 자리로 몰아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뭔가를 하려면 기도의 자리로 몰아치십니다.
얍복강의 얍복의 뜻은 자신을 비운다, 털어놓는다. 아유, 다 털어놓자, 다 비우자. 그게 얍복의 의미라는 거죠. 그 얍복강에서 나를 비워야 되겠다. 나를 털어놔야 되겠다. 야곱은 전반전의 삶에서 자신의 방식과 자신의 힘을 앞세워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후반전의 삶은 삶의 주인을 완전히 바꾸는, 이제 하나님이 정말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것이 32장 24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팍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위골 어긋났더라. 관절이 빠져나온 거죠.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태중에서 나올 때 형 에서의 발꿈치를 붙잡고 나왔던 야곱, 그가 이제는 하나님의 발꿈치를 붙잡고 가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발꿈치를 붙잡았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과 씨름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걸어오시는 씨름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게 씨름을 걸어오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야곱의 이름을 바꾸시죠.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32장 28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라. 네가 이겼다. 정말 이겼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내가 이겼다는 게 뭡니까? 내가 주인이 되고 내 능력으로 그게 이긴 겁니까? 조금 더 들어가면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이 뜻을 품고 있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다스림, 하나님이 지배하심, 이것을 품고 있다. 이스라엘은 이름 속에. 그러니까 야곱아, 이제는 하나님이 너를 다스린다. 야곱아, 이제 하나님이 너를 지배하고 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너를 세워주신다. 그게 이스라엘이에요. 그게 인생 후반전의 이름이에요.
이제 복된 브니엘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지요. 32장 30절, 바로 그 베델, 거기서 베델이 아니고 이 얍복강에서 이제 브니엘이라고 하는 놀라운 그 단어를 담게 됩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하나님과 대면하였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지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절었다. 야곱은 이제 저는 인생이 됐어요. 내 힘으로 뛸 수 없어요. 여기 야곱과 씨름한 신비로운 한 사람, 어떤 사람, 그 방문자가 누구일까요? 이 깨달음이 오지 않습니까? 장차 성육신 하심으로 오실 그리스도, 성육신하여 몸을 갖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야곱이 만났다. 여러분, 내가 달라지니까 내가 보는 것이 달라집니다. 대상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변화가 더욱 중요한 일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이제 만납니다. 앞서 갔던 그게 뒤따라 가서 이제 형 에서를 대면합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창세기 33장 10절. 내가 형님 곧 에서의 얼굴을 배운 즉 뭘 본 것 같사오며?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아니, 그 두려움이 많았던 야곱이 브니엘의 은혜를 입고 브니엘의 은혜를 그대로 가지고 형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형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처럼 보였더라. 이 브니엘의 의미가 좋아서 교회 각 방에 이름을 붙일 때 교회에도 브니엘 이름을 한 곳에 붙였어요. 어디에 붙어 있는지 아세요? 하도 그냥 지나쳐서 모르시나요? 브니엘 어디 붙어 있어요? 오, 이런, 제가 빨리 숨어야 되겠네. 제 방에 붙어 있잖아요. 복도에서 제 방 창문을 바라보면 거기 브니엘 하고 이렇게 하나 방 표시가 브니엘 하고 써 있잖아요. 그래요. 저도 거기서 성경 보고 말씀을 준비하고 거기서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야죠. 그리고 제가 하나님의 얼굴이 돼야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려움을 겪을 때 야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 35장 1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을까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벧엘로 다시 올라가서 거기서 예배를 드려라. 뭡니까? 그때 만난 하나님을 오늘의 하나님으로 다시 만나라. 내가 세례받을 때에 고백한 하나님을 내가 어른이 돼서 오늘의 하나님으로 만나라. 그렇습니다. 내게 말씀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가 오늘의 벧엘입니다. 평화의 가족 여러분, 야곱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고 야곱의 아들이 몇 명이에요? 12명. 그래서 12지파의 머리가 됐잖아요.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뤘잖아요. 그리고 그 후손 중에 다윗이 나왔고 다윗의 자손이라는 명예 이름을 갖고 예수님이 탄생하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온 세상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만왕의 왕. 그리고 특히나 불려냄을 받은 사람들, 교회의 머리가 되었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준 브니엘이었습니다. 오늘의 브니엘. 실로 하나님은 하나님이 부르신 그리고 택하신 자를 그 어떤 환난과 시험 중에서도 결코 버려두지 않습니다. 떠나지도 않으십니다. 예배하는 자리 벧엘로 항상 다시 부르시고, 여기가 벧엘 아닙니까? 그리고 브니엘의 영광을 보이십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이제 나의 하나님으로 다시 고백됩니다. 나의 하나님. 이 고백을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보스러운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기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